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습 활동을 하겠습니다. 교과서 십육 페이지입니다. 이 작품을 감상하고 화자가 복숭아 나무에 관해 인식한 내용을 정리해보자 그랬네요. 대상, 인식한 내용. 어떤 대상이냐면 흰꽃과 분홍꽃이 핀 복숭아 나무 아래 꽃잎들이 흩어진 복숭아 나무. 자, 여러 겹의 마음을 가지고 있음. 자, 이 말은 사람이 앉지 못할 그늘을 가졌을 것임이라는 내용이죠. 흰 꽃과 분홍꽃 사이에 수천의 빛깔이 있음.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그랬죠? 피우고 싶은 꽃빛이 너무 많은, 많았을 것임. 또는 외로웠을 것이지만 외로운 줄도 몰랐을 것임. 네, 그런 의미였다고 말했죠. 어, 그냥 보고만 있지 말고 어, 적도록 하세요. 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예, 수행평가에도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 선생님은 가급적이면 아, 여러분들의 예, 성적 이야기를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 성적 뭐 얘기하고 뭐 수행평가 그러면 골치 아프잖아요. 여러분들 스트레스를 줄, 주고 싶지 않은 마음뿐입니다. 꽃잎들이 흩어진 복숭아나무, 무슨 의미일까요? 즉 인식한 내용이 무엇이냐 이 말인데, 아, 인식이라는 말, 아, 음, 지난 시간에 사전적인 의미로 말을 했었죠. 어떤 대상을 파악하여 자기 것으로 만드는 정신작용이다. 아, 이거는 사전적인 의미고, 그냥 인식이라는 말, 뭐 자기가 알고 있는 그런, 그, 알고 있는 내용, 뭐 그런 내용이죠. 그런 의미죠.
조금은 심심한 얼굴을 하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자, 이 번 보죠. 그 작품의 주제 파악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작품의 화자가 대상을 관찰하여 얻은 깨달음에 주목하여 아래 활동을 해보자. 이 작품은 자연물에 빗대어 인생의 체험을 노래하였다. 이를 바탕으로 다음 시구의 함축적 의미를 밝혀보자 그랬네요. 전 시간에 선생님이 몇 번씩 반복하던 음, 내용입니다. 반복했던 내용입니다. 이 작품에서 화자가 노래하는 어떤 대상은 자연물인 복숭아나무이지만 이는 인간이 흔히 마주대하는 모든 존재 혹은 인간의 삶 등으로 확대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 작품은 자연물에 빗대어 인간의 문제를 다루고 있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그 관점을 바탕으로 어, 시구에 담긴 그 함축적 의미, 음, 같은 의미의 말, 내포적 의미, 어, 그 안에 담겨진 의미, 아, 이걸 함축적 의미라고 그래요. 함축적 의미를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 아, 흰 꽃과 푸른 꽃, 피상적으로 바라본 대상의 외적 모습을 말합니다. 이 피상적이라는 말은 겉으로 뭐 이런 말이죠. 사람이 앉지 못할 그늘. 자, 적으세요. 적어주세요. 선입견으로 판단한 대상의 부정적인 모습. 사람이 앉지 못할 그늘. 나무가, 나무가 우리 인간에게 해줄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가운데 하나가 물론 산소도 주고 또 보기에도 아름답고 강렬한 빨간색이 아닌 파란색으로 우리의 눈도 편안하게 해주고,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이런 말이 가능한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목재가 돼서 아, 사람들이 그 사용할 수 있는 음, 어, 옷장도 또는 뭐 책상, 지금 그 교실에 앉아 있는 책상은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아, 고급 재질은 나무가 주는 거죠. 어, 또 마지막으로 그늘, 여름에 에, 아주 그 시원한 그늘을 주는 게 나무죠. 그래서 어떤 작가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 어, 마지막까지 그 잘려서도 그 그루터기 예, 앉아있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었을, 있었을 것입니다. 나무가 우리한테 해주는 여러 가지 그 좋은 점, 사람이 앉지 못할 그늘, 여기는 사람이 앉지 못할 그늘이 어떤 의미냐면 선입견으로 판단한 대상의 부정적인 모습을 함축적 의미로 어, 말하고 있습니다. 수천의 빛깔, 함축적 의미가 무엇입니까? 선생님이 말할 때 여러분들은 쓰세요. 어, 아이 쓰기 귀찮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어, 그 생각은 잘못된 거죠. 손을 사용해야 머리가 좋아진답니다. 대상이 지니고 있는 진정한 모습, 수천 색깔, 수천의 색깔. 우리가 발음할 때는 의 발음은 에로 발음하죠. 수천의 빛깔. 예. 사람들은 정말 다양합니다. 수천의 성격을 가지고 있죠. 자, 이 번. 큰 이 번의 두 번째. 이 작품의 화자가 체험을 통해 깨달은 점을 파악하고 이를 자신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 생각해보자. 화자가 깨달은 점. 읽지만 말고 적으세요. 선입견을 지니고 대상을 판단하지 말고 그 대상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그리고 그 대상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생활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아, 이게 화자가 깨달은 점이 되겠네요.
그 밑에 자신의, 자신의 삶의 적용. 어우. 자, 이거는 뭐, 어, 예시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선생님이 읽어보도록 하죠. 예전에 아버지는 늘 엄하셔서 가까이 하지 못할 만큼 무서웠고 나도 아버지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계시는지 관심도 갖지 않았다. 그런데 어느 한순간, 어느 순간 아버지의 이마에 새겨진 깊은 주름을 보며 아버지가 그동안 자식을 위해 얼마나 헌신적이, 헌신적으로 사셨는지 깨닫게 되었다. 늘 어둡게만 느껴졌던 아버지의 얼굴 표정이 오늘따라 더 편안한 안식처럼 느껴진다. 이제부터라도 아버지를 더 이해하고 사랑하고 싶다. 아버지. 아버지라는 단어. 아, 어머니라는 단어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어라면 두 번째, 세 번째라도 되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어머니는 이 세상에서는 절대로 될 수가 <laughs> 없습니다. 아, 이 영원한 이인자 아버지, 예. 이인자라도 사랑을 받고 싶네요. 자, 삼 번 보죠. 다음 작품은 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와 비교하며 읽고 아래 활동을 해보자 그랬네. 자, 여러분들 교과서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이, 이 시 역시, 이 시 역시 서정시고 어, 자유시입니다. 성격은 성찰적이고 상징적입니다. 제재는 숲이고 주제는 적당한 간격의 소중한 소중함에 대한 깨달음. 이 안도현의 간격이라는 시인데 여러분들 쭉 한번 읽어보셨나요? 자, 이 작품의 화자가 숲에 관한 인식한 내용을 정리해보자 그랬, 그랬네요. 숲에서 멀리 보았을 때, 숲을 멀리 보았을 때와 숲에 들어가 보았을 때 다 다르겠죠. 그러면은 숲을 멀리 보았을 때는 나무와 나무가 모여 어깨와 어깨를 대고 숲을 이루었다.
숲에 들어가 보았을 때는 나무와 나무 사이, 즉 간격과 간격이 모여 숲을 이룬다. 어떤 인식한 내용이 조금 다르죠. 멀리서 보았을 때와 가까이 들어가 보았을 때가. 자, 이 번 보죠. 이 작품의, 이 작품의 화자와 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의 화자가 대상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한 방식의 차이점을 발표해보자 그랬네요. 뭐, 이것은 여러분들의 예, 발표는 지금 할 수가 없잖아요. 어떤 예시의 답을 선생님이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쭉 읽어보세요. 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는 시간의 흐름에 따른 화자의 인식 변화를 드러내고 있다. 즉, 복숭아 나무를 피상적으로 보았을 때에는 부정적으로 인식해 멀리 하려 하나 시간이 흐르면서 화자는 그 복숭아 나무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고 그 대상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 반면에 간격은 시간의 흐름, 공간의 이동에 따른 화자의 인식 변화를 드러내고 있다. 숲을 멀리서 보았을 때는 숲을 이루는 것이 빽빽한 나무들일 것이라는 인식했지만 숲에 들어가 보았을 때는 나무와 나무 사이의 간격이 모여 숲을 이루는 것임을 인식했던 것이다. 자, 예시의 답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아, 그 학습활동, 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 학습활동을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아, 장편 소설인 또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인 소설 두근두근 내 인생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